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.
네, 이 백두급 선수들이 몸을 키우기 위해서 이제 체격을 키우는데요.
네.
이 근육들도 같이 들어있습니다. 이 다른 종목과 달리 몸을 살을 찌우는 게 아니고 몸을 체형을 키우는 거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파워를 키우는 겁니다.
저 안에 근육이 다 들어있습니다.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네. 하지만 귀엽습니다.
자, 첫 번째 판은 1분의 시간 동안 승부는
네.
그렇죠.
나지 않았습니다만 경고 4개를 받은 김동현 선수가
자, 8강전 첫 번째 경기 정창조 장사가 첫 번째 판을 가져갔고요.
1대0으로 먼저 앞서가는 정창조 장사입니다.
신장이 크다는 것이 씨름에서 굉장한 이득이긴 하지만 또 약간 힘든 점도 있지 않을까요?
홍사파 소시청 정창조 장사 올 나이 29세입니다. 신장 199, 체중은 약 140kg가량이 나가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 밑기술 다리가 또 약하면은 다리 기술이 많이 걸리게 되고요.
2015 천하장사 씨름대축제에서 천하장사에 등극했던 전적이 있는
네.
장점으로는 위에서 누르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이 공격하기가 좀 멉니다.
정창조 장사입니다. 전라북도 순천 출신이고요.
자, 장덕재 감독의 모습이고요.
순천공업고등학교 세한대학교를 졸업하고 2019년도에 수원시청에 새롭게 둥지를 틀었습니다. 자, 밀어치기, 덧걸이 기술이 주특기 있는 정창조 장사.
자, 반면에 신장이 작으면 또 중심이 낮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인 경기를 펼칠 수가 있다고 들었어요.
고영훈 감독, 이충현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 중심을 아래 빼서 밀고 들어가기 때문에 중심력은 이제 좋아지는 반면에 이 위에서 누르는 힘을 가중을 다 받기 때문에 움직임이 많이 또 힘들어지죠.
네. 자, 두 선수 두 번째 판 일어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청사빠의 김동현 그리고 홍사빠의 정창조 장사.
이 김동현 선수가 작년 6월에 이 손목 부상으로 수술을 했거든요.
네.
지금 오른쪽 다리 샅바 쪽을 보면은 이 보호대를 많이 감고 나왔는데 빠른 회복에 있어서 그래.
자, 자세한 과정에서 우측으로 뛴 정창조 뽑았습니다.
어이구, 밀어치기.
자, 밀어치기 정창조!
두 번째 판은 경기 시작과 동시에
아, 이렇게 끝나나요?
<laughs> 네.
수원청 정창조 선수 신장을 이용한 밀어치기를 성공시킵니다.
정창조 선수의 저 밀어치기가 정말 가공합니다. 큰 키에서 나오는 밀어치기이기 때문에
네.
2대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준결승에 진출하는 정창조.
아차 싶으면은 바로 스텝을 못 바꾸면은 바로 저렇게 넘어가게 되죠.
네. 자, 두 번째 판 순식간에.